오케이. 네. 자, 지역 갓반고 9화 같이 보는 내신 기출분석 논술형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술형 1번 문제는 그렇게 어렵게 주어지진 않았고요. 앞에 했었던 객관식 문제를 먼저 푸느라고 곤혹을 치렀던 학생들은 사실 점수를 많이 놓쳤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형태의 배치가 나오면 참 골치 아파요. 근데 쌤이 항상 얘기하지만 문항 배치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 어떤 문제가 어렵고 쉬울지 모른다. 그래서 항상 screening하면서 대비를 잘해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수업 시간에도. 이제 왜 그런지 한번 잘 보도록 하시고, 앞에 있는 8화 그리고 7화 그 내용들이 훨씬 이 문제보다 어렵거든요. 이 문제를 먼저 풀고 대비를 했던 학생들은 점수를 좀 더 많이 얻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8점이니까 앞에 있는 객관식 두 문제급으로 점수 배치가 됐지만 잘 읽어보시면 문제가 되게 쉽다는 걸 알 수 있죠. 두 개가 그냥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요. 그 교점 중에서 한 개의 x좌표가 1 빼기 루트 2라 그랬으니까 실수 범위 영역에서 실수근이 존재를 하는 것인데 거기에 대놓고 계수를 유리수로 줬어요. 그러니까 켤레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 문제는 그냥 간단하게 코멘트를 하자면 일단 방정식화 해야 합니다. 그래서 a 빼기 2의 x를 만들어 주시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b는 0을 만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유리수이므로 AB가 유리수이므로 서술형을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근 1 빼기 루트 2의 켤레 1 플러스 루트 2도 존재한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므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그냥 더하면 2인 거죠. 얘가 a 마이너스 a 더하기 2인 걸 알 수 있죠. <coughs> 그래서 a가 0이라는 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같은 경우에는 그냥 켤레근 합차곱인 거니까 1 빼기 2를 해서 그게 마이너스 1인데 그 친구가 이제 마이너스 4 빼기 b인 거니까 그러므로 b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a 빼기 b를 하면 걔가 3이 나온다 라고 답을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객관식 하나 3.5점짜리 문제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풀었으면은 정말 탈탈 털립니다. 그런 지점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0화에서 보도록 할게요.